안녕하세요, 왁겨입니다. 몸이 아프거나 이상이 생겼을 때 병원에 가는 건 당연한 겁니다. 마찬가지로 우리 다람쥐들에게도 뭔가 이상 증상이 보이거나 아니면 아플 때 병원에 바로 가는 건 아주 당연한 겁니다. 그리고 이 동물병원을 갈 때 어떤 식으로 이동을 하게 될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이야기를 하기 전에 지금 이제 새벽 시간대 급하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다람쥐들이 깰 수가 있어서 좀 조용조용하게 녹화를 하고 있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. 그래서 좀 마이크를 가까이 댔어요.
구독하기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는 이유가 바로 어제였죠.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일일 댓글에 아픈 다람쥐가 두 분이나 나오셨어요. 물론 이제 갑자기 아프게 된 게 아니라 조금 시간이 지나신 것 같은데 뭐 동물병원을 가야 될 일인지 아니면 아픈 건지를 잘 모르셔가지고 혹은 우리 다람쥐들의 자기 치유력으로 스스로 놔두면 치유가 되지 않을까 하고 방치를 하신 게 아닌가 싶어요. 그런데 동물병원이라는 게 정말 심각하게 아파야 가는 곳이 아니라 정말 간단한 이런 작은 질병들 하나하나를 큰 병이 되기 전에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치료를 해주는 게 바로 동물병원입니다. 염증 같은 경우는 스스로 나아질 수가 없어요. 입 안에 염증이라든지 발이 붓기 시작한다든지 이런 고름 같은 것들. 예를 들자면 우리 다람쥐에게 작은 혹이 발견됐는데 자연적으로 사라질 수도 있겠지만 이 혹이 왜 생긴지를 알 수가 없어요. 뭐 염증 같은 걸로 인해서 생겨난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골절로 인해서 부어오르는 걸 수도 있는데 우리 육안으로 보일 정도로 붓기가 진행이 됐다면은 사람으로 따지면 굉장히 크게 부어올라 있는 겁니다. 아이고, 우리, 우리, 우리가 깨버렸네요. 아무튼 어, 이런 염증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간단한 약 처방으로도 금방 붓기가 가라앉을 수 있는데 이거를 방치하셨다가 제이 합병증이나 영영 나을 수 없을 정도로 진행이 될 수도 있어요. 다리 같은 경우에는 염증이 심한데 방치까지 해버린다면 절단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이죠. 염증이 바로 부패가 되기 전에 진행이 되는 그런 거니까요. 물론 이건 최악의 상황을 알려드린 겁니다. 무조건 붓거나 염증이 생겼다고 해서 그렇게 심각해지진 않는데 이거를 방치하게 되면 피부가 썩게 될 수도 있는 거죠. 어, 좀 무서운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하고 지금 이제 아픈 걸 발견했기 때문에 빨리 동물병원으로 이동을 해야겠죠. 물론 동물병원에 이동하기 전에 반드시 전화를 먼저 해보세요. 동물병원에서도 아직 준비가 안 된 경우도 있고 괜히 우리 다람쥐들을 동물병원에 풀어줬다가 동물병원 내에 있는 다른 동물들에게 공격을 당하거나 병원 내에서 탈출을 해서 소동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그 소동물들을 진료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곳으로 가시는 게 먼저고요. 원장님들끼리도 어느 정도 그 연락하는 망이 있기 때문에 어디 어디 동물병원에 가시면 진료가 가능하실 거예요 등등 이렇게 안내를 또 받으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가장 먼저 동물병원에 전화를 해보시고 이동을 하는 게 맞고요. 너무 많이 돌아서 왔는데 이번 영상의 주 내용입니다. 우리 다람쥐들 이동을 할 때 어떻게 이동을 할 것이냐, 이동장을 이용했습니다. 이렇게 생긴 새 장인데 이걸 이용했었어요. 하지만 우리 아픈 다람쥐들 동물병원에 가려면 일단 이동을 해야겠죠. 걸어서 가든 차량을 이용하든 이동을 하게 되는데 그 과정 중에 흔들릴 수도 있고 우리 다람쥐가 겁을 먹어가지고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. 그래서 막 이리저리 움직일 수도 있는 거고요. 그 과정 중에 케이지 내부에서 여기저기 부딪히면서 다칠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런 움직임으로 인한 다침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넓은 케이지보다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동을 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어, 이거는 제가 이전에 다람쥐가 음식물을 숨길 수 있게 만들어 준 건데 어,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죠. 여기 안에 다람쥐들이 들어가게끔 유도를 해주고 부드러운 바닥재로 채워주는 거예요. 일반 나무 바닥재를 채워주면 단단하기 때문에 보호가 좀 덜 될 거예요. 그래서 이 안에 종이 bedding을 넣어주는데 만약에 그 종이 bedding이 없으신다 그러면 키친타올이나 좀 먼지가 적게 나는 티슈 같은 걸 많이 넣어주셔가지고 우리 다람쥐들이 다치지 않게 넣어서 이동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이거는 딱 다람쥐가 들어갈 만한 크기죠. 그냥 이대로 넣으시면 뚜껑에 공기가 안 통하기 때문에 뚜껑 위에 구멍을 좀 뚫어 주시고 이렇게 이동하시는 것도 좋아요. 근데 이대로만 이동하는 게 아니라 이 위에 담요 같은 걸 덮으셔가지고 조심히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. 날씨가 춥기도 하고 다람쥐가 이제 뭐 지나가는 차에 겁을 먹거나 아니면 낯선 사람들이 보이면 좀 겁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담요로 조심히 덮으셔가지고 이동을 하시면 돼요. 집에 찾아보시면 이런 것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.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요. 가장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. 이거는 제가 정말 추천해드리는 방법이긴 한데 알통, 보금자리죠. 이 보금자리 통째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. 저대로 이동하면 다람쥐가 탈출하지 않느냐 하실 수도 있는데 이런 투명한 판 같은 거 집에 있으시면 잘라서 딱 입구만 막아지게끔 막은 다음에 그 위에 테이프를 붙이면 되겠죠. 아니면 좀 붙였다 뗐다 하기 쉽게 하시려면 대일밴드 같은 것도 괜찮습니다. 왜냐면 우리 보금자리 같은 경우는 좀 먹이가 들어있긴 하지만 우리 다람쥐들이 열심히 안전하게 잘 꾸며놨잖아요. 그동안 여러가지 bedding이든 바닥재든 뭐 이런 것들을 물어가지고 정말 안전한 집을 만들어뒀기 때문에 이 통째로 이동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나무로 된 집에 한정해서 이동이 가능한 거겠죠. 지금 우리 우디는 일어나가지고 움직이고 있는데 해솔이가 자고 있잖아요. 지금처럼 자고 있을 때 입구를 막아가지고 이렇게 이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이동을 할 때 좀 실수를 많이 하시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가장 먼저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추울까봐 담요를 쓰시는 건 좋은데 그냥 담요만 쓰신다는 거예요. 이런 통 같은 거 하나 없이 그냥 담요만 덮으셔가지고 다람쥐를 쥐고 간다고 하죠. 이렇게 딱 쥐고 그냥 그렇게 이동만 하시는데 이러다가 탈출을 하거나 아니면 다람쥐가 갑자기 물거나 공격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변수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안전한 거는 통에 넣으셔가지고 조심히 이동하는 게 가장 좋아요. 그 다음으로 실수를 하시는 게 음식이나 물이 필요하지 않느냐 해서 뭐 물까지 챙겨주려고 하고 안에 간식까지 챙겨주시려고 하는데 이거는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. 어, 우리 다람쥐가 좀 예민한 애들은 멀미가 나서 이동 중에 구토를 할 수도 있고 오히려 이게 더 스트레스가 되는 거거든요. 이 멀미할 때 속이 가득 차 있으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.
체할 수도 있고 이 소화불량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빈속인 상태가 더 좋습니다. 여러분들 장거리 이동하실 때도 차라리 빈속으로 이동하시는 게 조금 더 멀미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처럼요. 자, 그러면 우리 다람쥐들 이동할 때 목마르거나 배고프면 어떡해요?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, 병원 가는데 뭐 네다섯 시간 걸리지 않잖아요. 반나절 정도 굶는다고 해서 큰일 나는 것도 아닙니다. 물도 마찬가지고요. 동물병원 가서도 물을 충분히 줄 수 있고, 일단은 진료를 갈 때는 엑스레이 촬영이라든지 그런 게 오히려 빈속인 상태에서 촬영을 임하는 게 훨씬 좋아요. 마찬가지로 건강검진 할 때도 그 이야기 해주시잖아요. 그 전날에 음식물 섭취하지 마시고 빈속으로 오세요 하고 이야기를 해주시잖아요. 어, 그거랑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걱정되는 마음은 잘 알겠지만 가급적이면 아무것도 주시지 않고 그냥 이동하는 게 가장 안전하면서도 우리 다람쥐들에게 좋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. 자, 그리고 동물병원에는 어떤 동물이 지금 진료 중일지 어떤 동물이 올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, 그래서 담요를 챙겨가시면 좋은 게 뭐냐면 동물병원 내에서도 담요를 잘 감싸가지고 계신다면 다른 동물들이 공격을 하려거나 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걸 좀 예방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담요가 필요한 거고요. 동물병원 가시기 전에 꼭 통화를 해야 되는 게, 물론 다람쥐가 진료가 가능한지도 알아봐야 되는 게 맞지만 그거 외에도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이 동물병원에는 여러분들의 다람쥐 말고도 아파서 오는 동물이 이미 진료 중인 경우가 있어요. 미리 전화로 예약을 해가지고 가는 거죠. 걱정되는 마음 그리고 급한 마음은 알겠는데 다짜고짜 우리 다람쥐부터 진료해 주세요, 이거는 그 의사 선생님 입장에서도 조금 곤란한 상황이 올 수 있고, 전화를 해서 이 급한 정도를 알려주셔야, 그러니까 우리 동물병원 수의사분이 어, 이거 급한 동물이 들어왔습니다, 좀 양해를 구할게요 하고 다른 동물들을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죠. 무조건 순서대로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응급한 동물들이 있다면 좀 수의사분께서 처신을 해주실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전화로 먼저 꼭 우리 다람쥐가 이러이러한 상황이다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시간까지 예약을 해서 가시면 여러분들의 시간도 절약할 수 있겠죠. 동물병원에서 한없이 기다리는 것보다요. 정말 우리 다람쥐가 다 죽어가는데 왜 기다리라고만 하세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, 어... 수의사분들은 이런 동물들의 상태에 대해서 전문가이시잖아요. 어느 정도 기다릴 수 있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그게 이제 가능하니까 아직은 위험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주세요. 먼저 온 아픈 동물들을 치료해야 됩니다. 이런 경우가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그날따라 동물들이 많이 아파가지고 오게 됐다면 다른 동물병원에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우리 동물병원에 너무 환자가 많습니다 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꼭 전화를 해주셔야 됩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아픈 다람쥐가 안전하게 병원에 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시는 게 먼저고요. 두 번째로는 꼭 전화를 하셔가지고 우리 다람쥐도 고생하지 않고 여러분들의 시간도 절약하면서 또 수의사분들에게 피해가 안 가게끔 이렇게 전화를 꼭 하셔가지고 가시는 게 맞고요. 우리 여러분들의 다람쥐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제가 권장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. 첫 번째로는 뭔가 이상이 있다. 우리 다람쥐들 아픈 것 같다. 남들 영상에 보이는 다람쥐들 아니면 제가 아는 다람쥐들의 모습은 이게 아닌데 우리 다람쥐 뭔가 이상한데 싶은 게 있다면 병원에 전화를 해보시거나 병원에 이야기를 해보세요. 물론 저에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건 정말 감사한 부분이지만 글로만 보는 거기 때문에 제가 오해를 할 수도 있고 정확한 진단을 내리기가 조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정확한 진단, 그리고 우리 다람쥐들이 건강하기 위해선 우리 수의사분들과 상담을 해보시는 게 정말 좋은 거고요. 두 번째로 이건 정말 권장해 드리는 건데 주기적으로 우리 다람쥐들도 건강검진을 한번 받아보세요. 우리 사람들도 일 년에 한번 건강검진을 받잖아요. 다람쥐는 수명이 십 년이니까 십분의 일이라 생각하고, 그럼 보통 한 달에 한 번은 너무 또 자주겠죠. 그러니까 삼 개월에 한 번 이렇게 건강검진을 받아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게 조금 부담되시는 분은 삼 개월에 한 번에서 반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아니면 일 년에 한 번이라도 꼭 한번 가보세요. 물론 이제 여러분이 계신 곳이 너무 외진 곳이고 주변에 동물병원이 없고 다람쥐가 진료 가능한 동물병원을 가기 위해선 한 시간 이상 차로 이동을 해야 되는 경우다. 그러면 오히려 건강검진을 받는 것보다 우리 다람쥐들에겐 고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은 조금 횟수를 줄이시는 게 맞지만 가까운 동물병원이 있으시다면 자주 가서 이렇게 우리 다람쥐들 영양 상태라든지 이빨, 손톱 등등 다 관리를 받으시면서 음, 건강검진을 한 번씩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. 무조건 다람쥐 상태를 체크하기 위해서 수면 마취를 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 이 수면 마취는 정말 이상이 발견됐을 때 수술이 들어가기 위해서 혹은 정확한 검진을 위한 엑스레이 촬영을 하기 위해서 그럴 때만 수면 마취라는 거지 검진을 갈 때마다 수면 마취를 하는 건 아니거든요. 아, 제가 수면 마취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거기에 대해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. 어, 무조건 우리 동물병원이 애들 잠재우는 곳은 아니에요. 수면 마취가 몸에 해롭다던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 오히려 이런 작은 것들을 방치하셔서 큰 병으로 만드는 게 더 해롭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 건강한 다람쥐를 돌보고 계신 분들도 갑자기 다람쥐들이 아픈 걸 대비해서 이런 것들 알아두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동물병원을 왜 가야 되는지, 그리고 동물병원을 어떻게 갈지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요. 다음 영상에는 우리 다람쥐들이 정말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을 하나 발견했어요. 어, 저처럼 자주 외출을 하셔야 되는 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을 찾아왔는데 바로 요놈이에요. 요놈에 대한 영상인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왁겨의 다람쥐 연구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, 시청해주시는 일 분 일 초가 저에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질문이나 제보가 하고 싶으시다면 이메일과 댓글에 남겨주세요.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. 마음에 드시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. 지금까지 왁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